안녕하세요, ZOONTUBE입니다. 오늘은 요즘 아주 핫한 초코파이 바나나 그리고 몽쉘, 이거는 별로 핫하진 않은데 몽쉘 바나나 두 개를 비교해 볼 거예요. 그래서 초코파이 바나나, 바나나는 말이 헛나오네요. 초코파이, 초코파이 바나나는 <laughs>
아, 어, 어, 아니, 망, 망했어, 망했어. 이거 어떻게 어, 힘들게 구했다는 거 좀 말해주면 좋을 것 같아.
나 지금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.
아, 그래? 뭐 개소리 하네.
<laughs> 아니. <laughs> 초코파이 바나나는 진짜 구하기가 힘들었어요. 이거 홈플러스랑 막 동네 편의점이랑 다 뒤졌는데 없다가 씨유였나? 씨유?
응.
씨유에서 하나, 딱 하나 있는 거 겨우 구했고요. 몽쉘 바나나는 넘쳐 흐릅니다. 그래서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일단 한번 까볼게요.
아, 이건 크니까 좋다.
음, 그니까.
잘 보이네.
어, 포장지도 노랗네요. 그 다음에 초코파이 바나나. 어, 이것도 노란색이네요. 노란색이랑 검, 이 겉이랑 똑같네요.
음.
박스랑 포장지가 똑같고. 초코파이 바나나는 두 개를 꺼낼게요. 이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는 게 요즘 아주 유행이잖아요. 이건 두 개를 꺼내고, 몽쉘, 초코파이 바나나 이거 그냥 먹고 그냥 먹고 요거는 돌려서 먹고 이렇게 세 번 먹어볼게요. 우선 몽쉘 바나나부터. 포장지에 바나나가 그려져 있어요. 이거 잘 보일려나? 보여?
음.
어, <laughs> 난 안 보여서. 이걸 한번 먹어볼 건데요. 이게 바나나잖아요. 그래서 다 각자 한번 칼로 잘라서 단면을 보여드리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여기 제가 몽쉘이랑 그 초코파이 반씩 단면을 잘랐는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게 몽쉘. 잘 보여? 너무 가...
저, 저 쪽파인데?
아이씨. <laughs> 여기, 여기 몽쉘. 보여? <laughs> 이게 몽쉘이고요. 화면으로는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약간 초록색, 노란색 섞인 그 노르스름한 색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초코파이. 이것도 노란색이죠? 노란색 크림이 들어있고. 근데 뭐 막, 막 새노랗진 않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, 이제. 우선 몽쉘부터 한입 먹어볼게요. 음, 바나나 우유 향이 나요. 바나나 우유 향이 나고, 진짜 먹는 그 과일 바나나보다는 바나나 우유 맛, 그 인공 색소 맛, 그 인공향, 그거 나요. 몽쉘은 제가 원래 좋아해서 그런지 먹을만해요. 먹을만하네요.
근데 기존에 그 크림 있잖아. 하얀 크림 들어있는 몽쉘. 그거보다 더 맛있다는 느낌은 없어요. 그냥 몽쉘에 바나나 향이 들어간 느낌? 그리고 뭐 저는 크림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생, 생크림 맛있는 것 같아요. 다음으로는 초코파이 바나나 한번 먹어볼게요. 얘는 왜 그렇게 찾는지 모르겠는데 전혀? 아무 맛도 안 나는데? 바, 바나나 맛이 하나도 안 나는데요? 진짜 이거 왜, 왜 찾는지 모르겠는데? 그냥 초코파이 맛이 난 더 난 것 같은데. 초코파이 맛은 물론 바나나 향이 나는데 당연히 바나나가 들어있으니까. 근데 뭐 그렇게 진하지도 않고 이거 진짜 왜 찾는지 모르겠는데. 아마 제 생각에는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려고 다 찾는 것 같아요. 그냥은 진짜 특색은 없어요. 만약에 전자레인지에 돌려서도 맛이 없으면 맛이 없는 거야. 한번 돌려 먹어볼게요, 일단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평가를 해볼게요. 초코파이를 여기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, 삼십 초 돌리면은 그 팬케이크처럼 되거든요. 한번 돌려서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를 한번 데워봤거든요. 한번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. 칼과 포크로 잘라서 먹어볼 건데요. 마시멜로우가 진짜 치즈처럼 늘어나요. 지금은 식어서 이거 촬영하는 동안 그 사이에 식었어요. 그래서 처음엔 쫙 늘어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초콜릿이 녹으니까 맛이 훨씬 진해진다. 저라면 일반 초코파이를 먹을 것 같은데? 아니, 바나나 맛을 주면 먹는데 굳이 막 찾아 먹을 것 같지 않아요. 왜 그렇게 지금 난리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거 유행병 같은 것 같은데? 돌려 먹는 게 맛있네요. 돌려 먹는 게 맛있고 비주얼도 신기하고. 근데 한두 번 먹을 맛? 한두 번 신기하고 약간 그 바나나 향도 은은하고 하니까 기분 좋아서 딱 먹고 금방 물릴 것 같은데 내 생각에.
아, 이거는, 이거는 백 퍼센트 유행 따라 팔리는 거야. 맛은 있는데 막 그 정도는 아니에요. 막, 막, 막 찾아다니면서 먹을 맛은 아니고요. 지금 이게 겨우 찾아서 지금 열받는데 <laughs> 겨우, 겨우 찾아서 씨유에서 하나 찾았는데 그 맛은 아니에요. 그렇게 기대한 맛은 아니고 그냥 초코파이를 한번 돌려도 이렇게 될 텐데 그렇게 돌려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초코파이 바나나 향 살짝 들어간 그 느낌이고 충격적인 조합은 아니에요. 초코파이에 바나나 향 살짝 들어갔고 몽쉘도 몽쉘에 바나나 향 살짝 들어갔고 딱 그 정도네요. 딱히 할 말이 없네요. 그 정도네요, 진짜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리뷰랑 인터뷰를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